더2026 현대의 아이언닉 9 일렉트릭 SUV 스탠즈즈 애신벨 오브 사우스 커리어즈 퓨처포워드 오토모티브 비전. 커바이닝 이코프렌드리 이노베이션 위드 스트라이킹 디자인. 디스 플래그십 모델인 더 아이오닉 패밀리 포시즈 바운더리즈 위드 이슬리 에로다이네믹쉐이프 퓨처리스틱 LED 라이팅 시그너처즈 앤드 볼드 스탠스 테트 이미디트리 캡처즈 어텐션. 이츠 프론트 패시어 이즈 다머네이트 바이 에클린 그릴레스 디자인. 하이라이트 마이픽셀인 스파이어드 라이팅 데드 스트레치즈 어크라스더 위드스 크리에이팅 에스파이퍼에 S 세 스무드 스컬프티드 바디 라인즈 커펠드 위드 에이플로팅 루프 이펙트 앤드 플러시 도어 핸들즈 엠퍼사이즈 엘러건스 와일 이넨싱 에로다이내믹스 라우지 엘로이 윌즈 위드 인트로티드 퓨처리스틱 패턴즈 엘러베이트이츠 커맨딩 프레전스 와일 에이머러 스리어 라이 파워 익스텐즈즈어크라스더 테일게 시그널링 A 마던 디자인 랭기지 유닉 2더아이언닉 시리즈 더아이언닉구 이즈 빌트 온 현대이즈 어드밴스드 이금 P2.0 플랫폼 인슈링 얼트러 패스트 차워징 앤드 익스텐디드 드라이빙 레인지 타워기팅 모어 덴 400마일즈 온 A 신겔 차워지 프롬 에브리 앵겔 잇프라젝트 컴퍼던스 서스테이너빌러티 앤드 포워드 싱킹 디자인 모어 덴 저스트 A 비케 더 아이언이 9 이즈의 라이프스타일 스테이트먼트 크래프트드 포 도주 후 디자이어 럭셔리 어드밴스드 택날러지 앤드 에이스트 론 커미트먼트 투 에이 그린어 터마로 스태프 인사이트 2026 헌데이 아이언이 9 앤드 유어 이미지 트리 트랜스포트드 인투 에이 퓨처리스틱 디지털 라운지 디자인드 어라운드 컴포트 택날러지 앤드 이코칸셔스 럭셔리 더 캐빈 오퍼즈 오픈 미니멀리스트 레이아웃 위드 서스테인너벨 프리미엄 머트얼즈 서치 에즈 리사이클드 이코레더 플랜트 베이스트 텍스타일즈 앤드 앰비언트 우던 액선츠 크리에이팅 에이캄 트 러그조리어스 인바이런먼트 에이 페노레믹 글래스 루프 플러즈즈 더 인트리어 위드 내추럴 라인 와일 커스터마이저 벨 엘리디 앰비언트 라이팅 얼라우즈 해선저즈 투 세트 더 무드 At the center of attention is a massive curved dual display setup. Seamlessly integrating a 15-inch infotainment screen and a fully digital instrument cluster. Advanced iPod voice assistance. Augmented reality navigation. And 5G connectivity make the driving experience smart and intuitive. The spacious 3-row seating ensures ultimate comfort for families and long-distance travelers. 위드 시츠 오퍼링 제로 그래버티 리클라인 앤드 머사지 펑션즈 인 하이어 트림즈 훈다이즈 뉴 스마트 캐빈 케어 마너터즈 에어 퀄러티 어저스트 클라이머트 오토매틱 퀄리 앤드 2번 필터즈 하운펠파우티켈즈 인쇼링 A 헬시전이 리어 패선저즈 인조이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즈 와이어리스 차워징 박스 앤드 폴더벨 트레이 스타일 테이블즈포 프로덕티버티 온 더코 더 아이언 이쿠 S 인트리어 리더 파인즈 더 컨셉트 오브 에이 카어 니트 필즈 모어 라이 에이 모벨 스마트 라운지 디자인드 포 릴렉세이션, 엔터테인먼트, 커넥티벗, 디자인 드포 릴렉 세이션 엔터 테 인먼 트 앤드 커넥티 버트 비앤드 럭셔리 앤드 디자인 더2026콘대이 아이언 이쿠 세츠 에이 뉴 벤츠 마우포 일렉트릭 SUV 퍼포먼스 파워 드 바이 듀얼 일렉트릭 모터즈 더 SUV 딜리버즈업투 400K 의더베이536 HP. 위드 오릴 드라이브, 얼라우잉 에이스 위프트 0 60 마일 퍼 아워 악셀러레이션인 언더 4.5 세컨즈. 이츠 어드밴스드 배터리 시스템 서포트 얼트러페스트 350 kW 차워징. 리플래니싱 업투 80인 저스트 18 미닛. 위드 현대이즈 넥스트 제너레이션 살리드 스테이 배터리 테크놀로지. 더 아이언잇 꿉 프라미시즈 낫 온리 익스텐디드 메인즈 버트 올소 인프로브드 도로빌러트 앤드 어피션시. 커팅에지 드라이버스트 피처즈 언더 헌데이 스마트 센스 4.0 인클루드 하이 오토노머스 드라이빙, 에이시스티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랜체인지 오토메이션, 앤드 셀프 파워킹 케이퍼빌리티지. 세프티 이즈 퍼더 리 인포스트 위드 360 디그리 마너터링 라이다워 센서즈, 앤드 프리딕티브 엑서던트 프리벤션 파워드 바이 AI. 어디셔널리 더 아이언 입구 인트로드시즈 비헬트로드, V2L, 탱날러지 트랜스포밍 더 SUV 인투 에이 모벨 파워 스테이션 케이퍼벨 오브 차워징 디바이 시즈 툴즈 오월이번 어더 에브즈 헌데이 올쏘 엔비전즈 퓨처 프로핑 디스 수요부 위드 오버 더 헤어 업데이즈 인슈 링 오너즈 오레이즈 헤브 엑세스 투더 레이터스 트피처즈 앤드 인프루브 먼지 위드 에이퍼 픽트 블렌드 오브 피처리스틱 디자인 이코럭셔리 그라운드 브레이킹 탱 날러지 엔드 언칸 프로마이징 퍼포먼스 더 헌데이 아이언 이구 더전트 저스트 레프리젠트 더 퓨처 오브 모빌러티 이트 인바디즈 이드 미디파이닝 왓 에이사우스 커리언 플래그쉽 일렉트릭 SUV 캔 트룰리비 이프 유 인조이드 워 비디오 돈포게트투라이 카멘츠 앤드 서브스크라이브